기미잡티 제거 엠디레비스 화이트닝 세트. 효과만 확실하다면 과감히 투자해보고 싶지만 선뜻 구매하기엔 망설여지시죠? 그래서 어떤 원리로 효과를 보게 되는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기미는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대부분 보이는 겉기미를 없애는 데 집중하지만 정작 보이지 않는 속기미 관리가 핵심인데요. 속기미 관리에 있어서 기본은 바로 수분이에요. 마른 종이가 불에 더 잘 타듯 건조한 피부일수록 자외선의 영향을 받아 기미가 더 올라온답니다. 또한 노화로 인해 자외선 등 외부 환경에 더 영향을 받기 때문에 피부 속 재생관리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미백 제품에서 놓치기 쉬운 수분과 재생관리가 핵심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엠디레비스 화이트닝 제품은 이 모두를 충족시키기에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리프레싱 파워 에센스는 에피듀어, 히알루론산, 트레할로스 삼 중 수분 폭탄으로 완벽한 수분 베이스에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라는 안정화된 비타민씨로 강력한 미백 효과를 나타냅니다. 또한 피부 순환 주기를 이십팔 일에서 십 일로 단축시켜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브라이트닝 크림은 간반기미 유럽 특허 성분인 트라넥삼산이 함유되어 오래되거나 진한 기미에도 효과가 나며 기미 제품 최초로 펩타이드가 접목되어 재생력이 뛰어납니다. 즉, 펩타이드가 콜라겐을 생성하여 피부 장벽이 강화되니 기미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엠디레비스 화이트닝 세트를 쓰시면 일 차, 삼 일에서 칠 일 후 조명 켠 듯 피부톤이 밝아졌다고 느낍니다. 이 차, 이 주에서 삼 주 후 멜라닌 색소가 제거되며 뭉쳐진 기미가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삼 차, 피부 순환주기 이십팔 일이 두세 번 지난 후 눈에 띄게 겉기미가 옅어지고 속기미까지 관리되어 기미가 덜 올라오게 됩니다. 사 차, 제품 한 통을 다 쓸 때쯤인 삼, 사 개월 후 비비크림으로 기미가 커버되며 선크림으로 자외선 차단 관리를 잘하면 기미가 재발되지 않습니다. 기미 잡티 제거는 미백뿐 아니라 수분, 재생관리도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또한 레이저 시술은 겉기미만 제거될 뿐 속기미는 관리가 안 돼서 재발되기에 두 가지를 모두 관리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이고 체계적인 엠디레비스 화이트닝 케어가 필수적입니다. 후회 없는 선택이 되도록 당신의 기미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엠디레비스가 함께 하겠습니다.